여러분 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모 사이트에서 보이네. 모 사이트에서 오라클 카드 할인을 하길래 남들은 명품백을 지를 때 저는 오라클 카드를 엄청 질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한테 오라클 카드 하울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기대해주세요. 그 전에 먼저 요새 오늘 찬조 출연 요새 핫한 BTS 곰돌이 저도 득템했어요. 달려가서 바로 샀어요. BTS 되게 좋아합니다, 제가. 그리고 뭘 샀는지 살짝 보여드릴게요. 와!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자, 제일 처음 보여드릴 오라클은 섀도우와 라이트, 빛과 그림자라는 카드입니다. 이 그림 보시면 많이 보셨죠, 여러분? 예전에 제가 이거 언박싱 했잖아요. 근데 루시라는 사람이 그렸는데 같은 작가예요. 같은 작가. 이 사람이 이렇게 그리는데 처음엔 제가 이거를 되게 그림을 안 좋아했는데 너무 많이들 쓰니까 예쁜 거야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그림자와 빛 두 가지 양면성을 다 말하는 카드 같아서 얘를 샀고요. 왜냐면 저는 너무 착한 얘기만 나오는 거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인성이 좀 덜 돼가지고. 그리고 같은 작가 거 이것도 샀어요. 이것도 루시라는 사람이 쓴 거고요. 이거는 뭐야 이게 쉐입 시프터 이래가지고 모양을 바꿔주는 거 이래서 얘는 약간 우리 동화나 요정 얘기, 마녀 얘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속에서 뭔가 착하던 애가 나쁘게 되거나 나쁜 애가 착하게 되거나 어떤 변화의 계기를 맞는 좀 그런 내용을 담는 것 같아서 나를 일깨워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일까 그런 걸 담고 있는 것 같아서 샀습니다. 처음에 여러분들 그 어그부츠 있잖아요. 제가 그거 되게 싫어했는데 나중에는 깔별로 모았거든요. 얘도 좀 그럴 것 같아요. 깔별로 이렇게 다 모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작가 거 그것도 있잖아. 뭐냐, 타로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를 좀 모을 것 같습니다. 캡틴 올라가 있어. 캡틴 지켜. 그리고 두 번째는 지구 시리즈를 좀 산 것 같아요. 제가 지구 시리즈 보시면 얘도 또 요새 많이 보여. 신성한 목적지, 운명 이런 거잖아요. 근데 이 작가가 신성한 여행자라고 또 보라색 예쁜 카드 있어요. 저도 갖고 있는데 그거 쓴 작가예요. 그리고 뒤에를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하얀 테두리에 뭔가 내용이 적혀 있죠. 그리고 펼쳐놨을 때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하나 사봤습니다, 여러분.
그리고 비슷하게 여기 지도 그려져 있죠. 그래서 이게 어떤 지도에 관련된 건가? 네, 저는 좀 약간 사람 심리 말고 좀 다양한 걸 찾고 싶어가지고 얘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땅과 관련된 곳곳을 그려놓고 거기 그게 담고 있는 뜻을 나타낸 거라고 저 혼자 생각을 하고 그냥 이게 멋있고 이 느낌이 좋아서 일단 사봤습니다. 일단은 뭐 인간의 감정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느낌. 이 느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사봤습니다. 지구 시리즈. 마지막 지구 시리즈. 자, 지구의 매직이라는 카드고요. 보셨나요, 여러분들? 저는 이거를 이제 종종 봤는데 얘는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뭐야? 지구에서 볼 수 있는 이거는 늑대고 얘는 꽃이고 이렇게 땅보다는 지구에서 볼 수 있는 생물들, 식물, 동물들을 나타낸 것 같고 걔네들이 담고 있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. 이렇게 세 가지 시리즈, 지구 시리즈. 오, 이렇게 BTS. 지구를 정복해버려라 BTS야. 그리고 다음으로는 Queen of the Moon, 달의 여왕, 달의 여왕이에요. 되게 예쁘죠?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무놀로지 살 때 이제 구글을 검색을 해보면 이제 또 관련 사진이 막 뜨는데 얘가 달과 관련해서 쫙 이렇게 놓아놓은 게 뜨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. 일단 borderless의 그림이 예쁘잖아요. 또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. 그래서 무놀로지 카드하고 얘를 같이 놓으면 또 조화가 또 끝내줄 것 같은 거죠. 그래서 이제 또 세트로 맞춰주려고 또 달 카드 또 딱 질렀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뒤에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. 달 카드. 그리고 그 다음 동물 카드. 제가 그 스피릿 애니멀 동물 카드가 있죠. 이미 되게 유명한 거. 그런데 얘는 또 느낌이 달라요. 그 스피릿 애니멀은 두툼하고 엄청 동물 하나가 큼직하게 되게 아름답게 나왔는데 얘는 또 다른데 이 아이가 훨씬 더 카리스마 있게 동물들이 나왔어요. 여러분도 아마 구글을 서치해 보시면은 이게 되게 어우, 엄청 카리스마 있게 나왔구나. 동물들을 멋있게 표현했구나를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얘도 그 애니멀 스피릿 있잖아요. 그거하고 같이 제가 좀 세트로 쓰고 싶어가지고 동물끼리 모아가지고 제가 좀 그런 거 좋아해요. 이렇게 약간 세트로 모으는 거. 그래서 얘를 한번 사봤습니다, 여러분. 뒤에 느낌이, 그림이 잘 보이시려나? 여러분, 자세한 거는 이 아이와 이 아이의 이름을 구글로 쳐보세요. 그럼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달의 여왕을 하나 샀고 동물을 하나 샀고.
이렇게. 그리고 저 이거 진짜 사고 싶었어요. 인생의 목적이잖아요. 인생의 목적. 그 유명하신 이제 도린 버추님이 쓰셨는데, 말 그대로 인생의 목적이겠죠. 여기 이제 언뜻 보니까 뭐야? 꽃, 빛, 뭐야? 여기 뭐 글쓰기 이렇게, 예, 뭐가 하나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더, 예, 종류가 다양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얘는 그 사람의 진로, 커리어 이거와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때 뽑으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가지고 갖고 와봤습니다. 너가 갈 길은 이 길이 아니다. 다른 길이다. 글을 써라. 막 노래를 해라. 이런 식으로 조언을 재밌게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괜찮죠? 인생의 목적. 기대가 됩니다. 인생의 목적. 그리고 다음 카드. 이거는 영혼의 여정이라는 카드예요. 제가 또 이제 또 지난번에 영웅의 여정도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얘는 영혼의 여정이라서 그 영혼들의 또 우리가 느끼는 감정 있잖아요. 그게 또 다 들어있더라고요. 여기 같은 경우 보시면 변화, 행복, 그 다음에 평화 이런 식으로 뭔가 하나씩 인간이 그런 키워드가 아주 구체적으로 담겨 있어요. 그래서 얘도 쓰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확실한 답을 주니까 이거는 행복, 평화, 이거 뭐였지? 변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되게 명확하게 딱 키워드가 잡힌 카드라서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얘도 하나 사봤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우, 마지막으로 요 아이 Universal Wisdom 이것도 너무 예뻐서 이렇게 약간 동양적인 풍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카드예요. 그래서 내용은 되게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다 담은 것 같아요. 그렇지만 그림이 예뻐서 이 아이들을 이렇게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어떠신가요, 여러분들? 제가 이렇게 오늘도 많이 질렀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오라클 카드도 하울을 할 수 있다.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질러봤습니다, 여러분. 마음에 아마 제가 언박싱을 지금 다 까지는 않았어요. 이렇게 까진 않았고 아마 제가 언박싱을 정말로 비닐을 까는 그 순간부터 해설은 아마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뭐를 먼저 할지는 여러분 모르겠어요. 그냥 한번 어떤 카드들이 있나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, 여러분. 여러분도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